그나마 좀 나은데? 자, 아까 600 몇십이었죠? 잡혔잖아, 씨. <laughs> 자, 해봅시다. 스파스파.
僕はちょっと休憩。
사이드 미션, 힘의 정점 그 너머에. 퀘스트 이름만 보면 뭐 거의 라잔 추가 아님이라는 소리 나오는. 체격이 큰 몬스터가 죽어 있었다고? 맞은 흔적이 있는데 아자락한 짓일 수도 뭐라고 해야 되지? 벌써 조금 예상이 가는데? 그러니까 누군가 주먹으로 때려 죽인 흔적이 있는데 이게 지금 고우키 콜라보잖아. 오.
だが、その行動がこの地に与える影響は小さくはない。どうか。
그만 잡아달라는 말 내가 해도 돼? 그 누구보다 몬스터를 학살하고 다닌 건 난데. <laughs> 고작 게리오스랑 리오레이아 한 마리씩 잡은 거 가지고 뭐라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果てなき錬磨と強き者との死闘。ただそれのみが
대화가 안 돼, 이 아저씨. <laughs>
いいね。
아, 저게 결론이네.
を収めたうぬが力こそを示すべし。
결론이 저거잖아.
話は
난 나보다 약한 자의 말을 듣지 않는다. <laughs> 나보다 세면 들어준다? 근데 강함의 기준이 역전 아자라칸이면 그렇게 막 빡세? 아, 근데 정해진 무기로 해야 되는구나. 아, 무기가 의미가 없어요? 진짜네. 무기가 의미가 없네.
気のせいか。随分普段と様子が。
나오네. 왜 그런지.
強さへと至る道は。
아니, 역해로 해놔가지고 씨.
いざ野に出て試合を求めん。
<laughs> 역해로 해놔가지고 내 카마가 됐잖아. <laughs>
なんて気迫に届けよ。
원리조차 설명을 안 해, 이젠.
あ、はい、要請を。
어떻게 된 일인지 원리도 설명을 안 하잖아, 지금. <laughs> 개그만 하냐고, 씨.
承知。
<laughs> 아, 드라이브 임팩트를 선택해서 써야 돼? 오. 콤보 후 집약공이 있어요? 아니, 씨, 스파냐고. 콤보 후 집약공은 뭔데? 집약공을 하는데 콤보가 필요해? 아, 아이씨, 뭐야? 아니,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안 맞잖아! 됐다.
아니 씨, 개구리잖아 이거. 스텝 회피가 안 돼. 다 쳐맞고 있네? 너무 delay가 길어. 몬헌이랑 안 맞아 이거. 공격을 캔슬을 못해요. 병신 같은 아저씨. <laughs> 헌터의 기분이 안 돼 있어. 그리고 사거리가 엄청 짧다. 이겼네.
뭐야 이건?
12분 25초 진짜 더럽게 못하네. <laughs> 뭐야? 아우. <laughs> 이거를 어떻게 타이밍 맞춰서 딱 쓰냐고. command가 아니, 이 command 쓰고 상쇄해야 되니까 개빡세네요 그냥. 아, 숫돌을 왜 갈아? 아, 씨, 이거 왜 했어? 아, 언제 넘어간 거야? 아이템 저거. 아, 났다, 났다, 났다. 아, 씨. 아, 제발. 이거 왜? 왜 자꾸 저거, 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아, 공격이 적당히 짧아야지. 됐다, 됐다, 됐다. 아, 왜 투척 나이프야, 또! 아니, 13분이나 걸렸어? 저기요. 이거 맞아, 이거? 교격만 끼는 게 나으려나? 아니야, 교격 유지가 안 될 수도 있어. 약해! <laughs> 그나마 좀 나은데? 자, 아까 600 몇십이었죠?
잡혔잖아, 씨. <laughs> 테돈 이거 지속딜이라고. <laughs> 저거 풀 콤보 가만히 있는 애한테 다 내려찍기 처먹인 거보다 비연 공격 달려서 회심도 안 터지는 태도가 더 세면 어떡해. 오늘의 교훈. 컨셉충 아니면 헌터는 무기를 듭시다. 제발.